안녕하세요, 버미쌤입니다. 오늘은 한번이라도 배달을 시켜본 적이 있다 라는 분들은 오늘 내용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보통 혼자 살거나 또는 음식하기 귀찮다고 생각이 들 때 우리가 쉽게 찾는 앱이 하나 있죠. 바로 배달 앱인데요. 저도 평소 배달음식을 정말 많이 시켜 먹는데 가끔은 이 배달음식이 정말 깨끗한 환경에서 조리된 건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무래도 음식점의 경우는 이렇게 주방이 밖에서 보여 어느 정도 확인이 가능하지만 배달 음식의 경우는 조리된 음식만 배달이 되니까 확인을 할 수가 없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최근 마라탕에 들어간 이물질 사진이 알려지면서 큰 충격을 주었는데요. 바로 이 사진입니다. 숟가락에 검은색 점이 붙어있는 사진인데 얼핏 보면 후추나 향신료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 검은 점의 정체는 모두 벌레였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마라탕에는 각종 채소가 들어가는데 깊게 숨어있던 진드기를 꼼꼼히 살펴보지 못하고 세척했기 때문에 생긴 일이었고, 이후 마라탕 속에 검은 점을 발견했다는 후기들이 이어지면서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최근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발표했는데요. 전국 배달음식점의 이물 신고 현황에 따르면 배달음식에 머리카락, 벌레, 금속, 비닐, 곰팡이 등 이물질이 들어가 있다고 신고된 사례는 이천이십 년에는 천오백오십칠 건이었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는 무려 육천팔백육십육 건으로 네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올해 상반기까지만 해도 사천사백구십구 건으로 배달음식에 이물질이 들어가 있다는 신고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는 건데요. 아무래도 바쁘거나 깜빡했다는 이유로 제대로 청소하지 못한 조리대 환경이 그 원인이라고는 하지만 여전히 비양심적인 가게에서는 이런 환경에서 음식을 조리하고 있습니다. 자, 위생에 민감한 분들은 앞으로 이것만 확인해보세요. 보통 우리가 배달을 시킬 때 리뷰나 가게 평점을 제일 먼저 확인하죠. 근데 앱을 자세히 살펴보면 식당 목록 옆에 위생 인증이라고 적혀있는 가게가 보일 거예요. 이곳을 눌러보면 이렇게 식약처 인증가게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그 밑에 가게 정보를 눌러보면 언제 위생등급 인증을 받았고 또 별이 몇 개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식약처 인증가게가 뭐냐면 우리가 음식점에 들어갈 때 이런 안내문이 붙어있는 곳이 있는데요. 이 안내문은 식약처에서 인증하는 위생등급 심사에서 인증을 받았다는 표시예요. 그래서 가게 주인이 신청만 하면 해당 지자체에서 식당을 점검하러 가는데 총 육십사 개 항목을 점검하고 구십 점 이상이면 매우 우수 별 세 개, 팔십오 점 이상이면 우수로 별 두 개, 팔십 점 이상이면 좋음으로 별 한 개를 부여합니다. 그래서 식당이 식약처 인증을 받으면 배달앱에서도 이렇게 식약처 인증가게라고 표시를 할 수 있게 되죠. 근데 여기서 위생인증이라고 표시는 없지만 이렇게 세스코 멤버스라고 적혀있는 곳도 볼 수 있는데요. 식약처 인증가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세스코 방역업체를 통해서 나름 위생점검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물론 위생인증을 받지 않은 식당이 모두 위생 상태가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모든 식당이 강제적으로 인증을 받아야 하는 게 아니라 신청을 한 가게에 한해서만 점검하고 평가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필수가 아닌데도 식약처 인증을 받거나 또는 세스코 방역업체를 통해서 위생관리를 하는 곳이라면 더욱 믿고 음식을 시킬 수가 있겠죠. 근데 서울에서 멀어질수록 식약처 인증 표시가 있는 곳이 급격히 줄어든다는 점은 매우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배달 음식을 먹을 때 하나 알아두면 좋은 게 있는데요. 가끔 음식이 남아서 저녁에 다시 전자레인지로 돌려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과연 전자레인지로 배달 용기를 돌려도 되는지 한번 고민해 보셨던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때 용기 아랫면만 확인해 보면 됩니다. 배달 용기라도 전자레인지에 돌릴 수 있는 플라스틱이 따로 있기 때문인데요. 먼저 플라스틱의 종류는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일 번부터 칠 번까지 그 종류가 다양한데 여기서 기억해둬야 할 게 바로 이 번 에이치디피이와 오 번 피피 재질인데요. 이 두 종류의 플라스틱은 열에 강하기 때문에 전자레인지로 돌려도 안전하고 대부분 뜨거운 음식이 담겨 나오는 배달 용기는 피피 재질이기 때문에 전자레인지로 한 번 정도 돌려 먹어도 안전하다고 합니다. 가끔 아더 플라스틱 복합 재질로 이렇게 전자레인지 모양의 마크가 있는 경우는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배달용기 바닥에는 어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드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이렇게 평소 배달 음식을 시켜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만약 내가 주문한 음식에 이물질이 들어가 있다면 식약처에서는 일삼구구 번으로 신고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물론 실수로 이물질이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비위생적인 환경에서 여전히 조리하고 있는 비양심적인 가게가 많기 때문에 배달앱에서는 별점 오 점이지만 실상은 위생상태가 불량한 가게가 무더기로 적발되고 있는 만큼 오늘 내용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